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골든클럽 정기준 원장입니다. 코스피가 4천선에 근접하기 시작했어요. 언제 4천선 되나, 정말 4천선은 올까? 투자자들이 이런 참 의구심을 많이 가졌단 말이에요. 한국 주식시장 원체 소외돼 있었고, 왜 뉴스를 들어보면은 올해 한국 주식시장이 오를 수 있는 경제 상황에 대한 뉴스들, 좋은 뉴스들 하나도 못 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주식시장이 지금 세계 증시에서 가장 가파른 탄력을 보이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문제는요, 시장이 4천선 가깝게 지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주변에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게 좋은 수익을 못 거두고 있어요. 오히려 손실 보는 투자자들도 많고요. 그럼 왜 그럴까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늘 그랬던 것 같아요. 늘 시장은 한 번씩 큰 랠리장을 펼쳐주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거기에 맞는 수익을 얻지 못했던 것 같고, 수익을 많이 올렸었어도 또 어느덧 보면은 다 까먹었고, 그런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 그렇고 우리가 여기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오히려 시장 대비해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최근에 시장 경향과 더불어서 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 지난주는 정말 많이 눌러주셨어요. 좋아요를요. 감사합니다. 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더 많이 눌러주시면은 더 감사하겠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제가 뭐 돈 버는 것도 아닌데 그것 때문에. 자, 일단 코스피 지수 먼저 보시겠습니다. 너무 시원하죠? 속이 다 후련하죠? 코스피 지수 올라가는 거 보면은요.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갔던 적이 언제 있었던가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코스피의 월봉 차트인데요. 코스피의 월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과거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갔던 경우가 안 보이죠? 그쵸? 정말 이번에 제가 볼 때는 세월이 95년도에도 이렇게 없었으니까는 이런 적이요. 증시 역사상 거의 뭐 한국 주식시장 역사상 가장 많이 이렇게 시원하게 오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단순한 시세 상승 폭으로 보기보다도 우리가 쿨한 정도로 봤을 때는 가장 좀 쿨한 상황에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것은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 쪽에서 같이 올랐기 때문인데요. 우선은 반도체, 오늘도 삼성전자 오르고 특히 SK하이닉스가 그야말로 스타입니다. 스타. 그리고 시장의 심리를 좀 이끌어주는 주축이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플러스 알파로 뭐가 있었나요? 지금 시가총액 3위인 LG에너지솔루션이 또 강세, 급등세를 보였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또 조선주 다시 살아났죠. HD현대중공업 시가총액 6위 다시 굳혔고요. 방산주는 좀 흔들리기는 했어요.
아무튼 간에 그렇게 시가총액이 높고 시장에서 계속해서 좀 랠리를 펼쳐주고 심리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는 4천선에 금방 도달할, 4천선 근접할 수 있었다. 시원한 랠리가 펼쳐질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왜 수익이 나지 않을까요? 가장 큰 문제점은 시장 중심에서 벗어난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 중심에서 벗어난다는 투자의 의미가 좀 측면이 다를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단기적 측면, 다른 한 가지는 장기적 측면인데, 우리가 꾸준하게 좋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 장기적 측면에서 시장 중심에서 투자를 해야지 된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나름대로 시장 중심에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너무 단기적인 경향에서 시장 중심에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시장 중심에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이를테면은 앞서 보셨던 HD현대중공업이라든지 SK하이닉스 주가 흐름 같이 보실 텐데요. SK하이닉스라든지 아니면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방산주, 그러니까 최근에 조금 흔들리기는 했죠. 그 다음에 HD현대중공업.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종목들이 사실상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들이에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대화를 했을 때도 대화가 좀 안 통하는 부분들, 최근에 방산주들이 신고가를 치지 못하고 있고 일단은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시장 중심은 오히려 방산주가 아니고 LG에너지솔루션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너무 근시안적으로 본다는 거예요. 당장이야 뭐 몇 주, 1, 2주 정도야 LG에너지솔루션이 시장 중심이었을 수 있죠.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요. 근데 우리 그동안의 장기적인 추세를 봤을 때는 월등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시장 중심적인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럼 단순히 우리가 주가 흐름만 보고 그 시장 중심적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펀더멘털이 같이 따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실적 동향들을 한번 좀 보면은요. 23년도의 실적 매출, 영업이익을 보시고요. 7조 8천억에서 24년도에, 그 다음에 올해, 그리고 내년에 실적 동향들, 그 다음에 영업이익들, 그리고 거기에 PER 수준들 한번 보자고요. 주가가 계속 급등해서 올라가는데도 사실상 PER 수준이 그렇게 높게 튀지는, 30배 수준이 낮다라는 건 아니지만 글로벌 성장주 동향에 발맞추어 봤을 때는 극히 낮은 수준입니다.
자, 반면에 LG에너지솔루션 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은 23년도에 정점을 찍고 그 이후에 실적들이 정체가 되어 있단 말이죠. 그쵸? 오히려 작년에는 영업 적자가 있었고요. 올해 실적도 그렇게 크게 튀는 건 아니고요. 거기다가 PER 수준은 내년에 아무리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더라도 80배가 넘어가는 지금 PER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valuation적인 요소들을 같이 따지고 보고 장기적으로 시장의 중심이네 아니네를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SK하이닉스도 한번 보자고요. SK하이닉스 지금 23년도에 비해서 올해 매출은 거의 3배가량 늘어나고요. 내년에는 4배가량 매출이 늘어날 전망이에요. HBM 관련된 성장성 얘기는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실질적으로 뭐 4분기 실적에 대한 level up이 아직 되지 않은 상황이죠. 그런 상태지만은 PER 10.4배, 내년 실적 기준 7.7배. 2차 전지에 비해서 훨씬 성장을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레벨은 10분의 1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valuation적, 펀더멘탈적인 배경들을 따지고 보면서 장기적인 시장의 중심이 누군가를 알아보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 이슈가 있어서 계속해서 2차 전지 관련돼서 호재들이 나왔어요. 지난주에 분명히 얘기 드렸고 지난주 의견에서 절대 변한 건 없어요. 분명히 2차 전지는 추가적인 상승을 더 할 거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거기다가 전제를 뭐라고 붙였죠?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더 오를 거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그렇지만 그게 신규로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켜야지 되는 부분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방금 valuation을 비교해 보셨죠? 성장성도 비교해 보셨죠? 그럼 이런 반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2차 전지 왜 성장성이 없냐? 최근에 전고체 관련돼서 성장성에 대한 답이 나왔는데 중국에서는 전고체 배터리를 이용한 완성차 시제품을 공개했어요. 한 번 충전하면은 1500km를 간답니다. 서울, 부산을 두 번 왕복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이죠. 그런데요, 상용화라는 건 다른 문제거든요. HBM은 찍어내고 개발하고 하는 대로 상용화가 된단 말이에요. 2차 전지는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전고체로 돌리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당장 전기차 업체들이 타산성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지금. 성장이 한계점에 왔으니까, 전기차가. 그럼 이 성장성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전고체 배터리 사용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실제로 이거 설비하고 나가는데 그 비용 투자하기가 쉽지는 않단 말이에요.
지금 전고체 배터리는 킬로와트당 리튬이온 전지에 비해서 4배 정도? 3배에서 한 5배가량 가격이 비싸요. 그러면은 장착 불가능이에요. 킬로와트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또 같은 수준의 용량을 만들려면은 비용이 거의 4배가 더 들어간다? 장착 가능할까요? 장착은 가능하지만 그걸 누가 사요? 아무도 안 사죠. 비싼데. 지금 전기차에서 가장 비싼 부품이 배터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현재 한 3천만 원 정도 하는 전기차 가격이 전고체로 바꾸게 되면은 그럼 7천만 원은 못해도 7천만 원은 받아야 될 거예요. 상용화가 되겠냐고요, 당장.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직 먼 얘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충전 인프라예요. 좋아요. 그런 것들 한번 충전해서 멀리 갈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근데 한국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충전 인프라가 그렇게 좋다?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좀 생각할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건물들, 저희 회사 건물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여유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들이 여유가 없단 말이죠. 충전기가. 그런 점들도 해결돼야지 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은 좀 어려워요. 전고체 배터리를 이용한 2차 전지를 통한 전기차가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그러니까는 그만큼 전고체에 대한 선주문이 막 들어오면은 많이 생산을 하겠죠. 선주문이 들어오려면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자동차, 전기차 업체들이 주문을 많이 해야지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가격으로 주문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훨씬 낮은 가격으로 주문이 이루어져야지 판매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성장성이 일단 없어요. 전기차에 대한 성장성은 지금은, 그러니까 전기차 성장성 없다는 건 2차 전지에 대한 성장성도 그닥 밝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동차 판매량에 따른 잔변동은 있겠죠. 경기 동향에 따른. 근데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를 이끌 만한 건 지금 없어요. 오히려 전기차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내연기관으로. 그런 상태예요. 전고체 배터리를 활용한 하이브리드라든지 이런 시스템이 낮은 가격에서 됐을 때 비로소 제2의 도약, 본격적인 제2의 2차전지 도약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단기적인 중심은 2차전지가 맞고, 거기에 지금 아마 이번 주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요, 반도체 쪽으로 안 들어가고 2차전지 쪽으로 들어갔어요.
그 이유는 시장의 중심에서 투자하고 싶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시장의 중심이라는 건 단기적 중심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나온 이 이슈들이 다음 주부터 시들해지기 시작한다면 다음 주 중반부터는 2차전지 관련주들은 후루룩 흘러내릴 거예요. 아까 보셨듯이 valuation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누군가들은 지금 계속 많은 물량에 대해서 정리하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 시점이 다음 주 중순 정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당장 시장의 중심이라고 단기적으로 생각하고 들어간 개인 투자자들은 그 흐름에서 물타기를 하지 빠져나오지 못할 거예요. 자, 한번 차트 에코프로 BM을 보면서 차트 한번 그려볼까요? 최근에 에코프로 BM도 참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보면은 참 추세 반전하는 것처럼 좋아 보이죠? 근데 이 그림에서요, 여러분, 어떤 종목도 이런 형태의 그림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당연히 자연스러워요. 어떤 종목도 그래요. 하강하는 종목이요, 그냥 추세대로 계속 하강만 하진 않아요. 레벨을 바꿔서도 하강했다가 다운 레벨로 아니면 up 레벨로 하강했다가 변칙적인 추세 흐름을 그리면서 하강한단 말이에요. 자, 에코프로비엠 실적 동향 보시면은 6조 9천억의 매출을 냈던 회사인데 3조 나왔어요. 그나마 지금 흑자 전환을 한 상태인데 내년에 아무리 좋은 실적치들을 반영을 하더라도 지금 PER이 200배가 넘어, 250배가 가까워요. 250배의 PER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이에요? 올라도 올라도 계속 올라도 PER이 낮은 종목이 좋은 종목이에요. 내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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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이 계속 높은 종목들은 더 내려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당장 잘 올라가면은 그게 시장의 중심이라고 착각을 해버린단 말이죠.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장의 중심이라고 2차전지 들어갔는데 분명히 다음 주 중반 이후부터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손절성 매물도 나오고 기관이나 외국인들 이제 대규모 대량 매도 나오고 그런 상황 됐을 때 물타기를 하지 개인 투자자들이 거기서 자르고 나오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물타기 해버리면은 진짜 장기적인 시장의 중심인 반도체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이런 쪽에 손을 못 대죠. 그럼 여력이 없어지죠. 그러니까는 장기적인 시장의 중심에서 멀어지고 마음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요? 조급해져요. 마음이 조급해지면은 또 뭘 찾아요? 장기적인 시장의 중심을 찾을까요? 단기적인 시장의 중심을 찾아요, 또. 그럼 일회성 있는 일회적인 테마라든지 그런 쪽으로만 계속 판단 말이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테마도 장기적으로 보라 그랬어요. 장기적인 어떤 목표가 될 수 있는 테마를 장기성 있는 투자로 끌고 가야지 수익이 나는 거지, 테마를 그때그때 오를 때마다 이슈가 발생했을 때마다 단기성으로 접근했을 땐 계속 물려요. 쫓아가면은 흔들려서 손절매 치거나 물리거나 그거 반복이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 수익률은 안 좋은 거예요. 끊으셔야지 돼요. 이젠 그런 버릇과 그런 투자 방식은 과감하게 끊으세요. 그래야지 수익이 나요. 이렇게 좋은 장세에서 지금 수익이 안 난다, 수익을 못 낸다는 것은 분명히 장기적인 중심에서 투자하는 게 아니고 단기적인 중심만 쫓아다녔기 때문이고 그 후에 대응이 미흡했기 때문이에요. 거기에는 조급함이 끼어 있을 거고 플러스 욕심이 끼어 있을 거예요. 그걸 버려야지 돼요. 사람이 쪼들리고 조급해지면 멀리 볼 수 없어요. 쪼들리고 조급해지면 조급해질수록 진짜 당장의 것들만 주워 담으려고 그래요. 악순환이죠, 그게 더. 그래서 우리가 장기적인 시장의 중심을 파악하면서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유롭게 베팅을 하세요. 무리해서 베팅하지 말고 여유 있게 베팅을 하면서 느긋하게 다녀야지 조급함이 없어지고 수익을 낼 수가 있죠. 주술 때는 여유 있게 좀 주스시고요. 수익 실현할 때는 칼같이 일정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하지 말고 더 오를 것 같은데? 더 오를 것 같은데 고민하지 마시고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수익 챙기면서 하시고요. 그게 노하우예요. 자, 오늘 뭐 좀 아쉬운 마음에 이런 얘기들을 드렸어요. 계속 여러분들이 시장에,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시장 중심에서 투자를 한다고 본인들은 생각을 하시는데 실질적인 시장 중심에서의 투자하고는 거리가 먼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씩 고쳐 나가시면은 지금 시장은 정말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의 시장입니다. 정부에서 5천선 얘기했지만 사실 지금 글로벌 트렌드를 봤을 때 어떤 실수만 없다면, 예를 들면은 뭐 무역 협상을 하는데, 한미 무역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이제 타결에만 좀 빨리 성과를 내는 거에만 급급해서 하나 이득도 되지 않은, 예를 들어서 뭐 통화스왑이 없는 어떤 체결이라든지, 그러니까 외환시장에 뭔가 불안 요소를 줄 수 있는 요인으로 타결이 되면은 주식시장은 영향을 크게 받을 겁니다. 뭐 그 원화로 결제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원화로 결제하게 되면은 그 3,500억 불이라는 큰 금액을 찍어내야지 되는데 이건 당연히 원화를 약세로 만드는 요인이죠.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환투기가 벌어지죠. 그럼 원달러 환율은 급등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외국인들 쫙 빠져나가죠, 주식시장에서. 그것도 대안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통화 스와프는 필수예요. 지금의 이런 미국이 얘기하는 주장들을 받아주기 위해서는 무역협상에 의해서, 아니면은 차라리 안 해버리든가 그렇게 가야죠. 자, 아무튼 뭐 좋은 방향으로 무역협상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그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것은 좀 알아주시고요. 그것을 제외하고 난다면 한국 주식시장 지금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주식 투자 비중을 늘리는데 오히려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